안녕하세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꽃이 정말 예쁘죠? 아우, 갈수록 예뻐져요. 제가 이게 이제 필 때부터, 조금씩 필 때부터 영상을 찍었거든요. 갈수록 더 뭐랄까 무르익는다 그래야 될까요? 그렇게 예뻐져요. <laughs> 우리 사람도 나이 먹을수록 무르익으면 좋은데, 그쵸? <laughs> 이렇게 꽃들도 너무너무 예쁘죠. 세상에나. 요거는 꽃이 처음엔 이러다가 얘가 이렇게 나이를 먹으니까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죠? 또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아이는 피핀 바이솔이에요. 이렇게 하나 보여드리면 아주 숫자가 얼굴이 정말 많죠. 피핀 바이솔 6,000원이고요. 아, 수도 없이 많아요, 아가들이. 그리고 사이즈 재드릴게요. 숫자 세는 거는 의미 없죠. 14cm. 좀 작은 것도 14cm, 14cm 정도 돼요. 아가들이 바글바글한 피핀 바이솔. 그리고 바이솔 누가 저한테 비 많이 맞춰도 좋다고 그래가지고 한 판이 다 죽어버렸어요. 절대 빗물을 많이 맞히지 마세요. 저기 정원에 심어놓은 것도 그냥 다 죽어버리더라고요. 요번에 비가 많이 오니까. 예외는 있다는 거. 작년에는 비를 다 맞춰도 살았는데 올해는 정말 몸사려야 돼요. 다육이고 바이솔이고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바이솔 이거 제가 설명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이솔도 비를 너무 맞추니까 죽더라. 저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에요. 올해만 유난히 심하더라고요. 작년하고 그 작년에는 바이솔 밖에 내놨는데 하나도 안 죽고 살아 있었거든요. 그 비 많이 맞아도. 근데 올해는 고온 다습해서 좀 날씨가 달라져가지고 비를 맞추니까 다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바쁘다 보니까 정신없어가지고 구석에 있는 걸 못 봤어요. 그래서 바이솔도 비 너무 많이 맞추지 말고 조금 굶겨도 괜찮아요. 요게 다 굶겨가지고 이런 아이들은 좀 많이 굶겼어요. 이게 지금 농장에서 가져왔는데 농장에서 벌써 흙이 엄청 가벼워요. 흙이 엄청 가볍고 지금 굶겨놓은 상황이에요. 그래도 물 안 주고 그래도 한 달, 두 달 있어도 잘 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물을 좀 아껴주세요. 여기 수미미티가 좀 작아졌는데 그래도 가격은 3,000원이에요. 이렇게 여기 옆에 헤라, 이게 머리 3개짜리네요. 군생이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 사이즈는 좀 커요. 16cm 정도 되는데 이거를 무거워서 분채 보내려니 고민은 되지만 그래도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16,000원이에요. 헤라 16,000원입니다. 포크 엔젤금이 아주 날로날로 더 금이 많이 나왔어요. 금이 많이 나오고 여기 이제 분갈이를 제가 여기다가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물 줄 만큼 다 주고 얘도 또 굶기고 있어요. 아주 강제로 그냥 다이어트를 시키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아주 적응을 잘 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포크 엔젤금 요거 8,000원이에요. 사이즈는 10cm 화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분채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흙도 그냥 재활용 하시면 돼요. 제가 분갈이 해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이 흙도 재활용해도 되고요. 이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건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박스에서 풀르지도 않았는데요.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반데리데티에고요. 이름은. 그리고 보이시나요? 아주 예쁩니다. 꽃이 계속 피는 게 여름 내내 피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제가 요게 이제 요새 뜨는 식물이라 좀 많이 가져왔어요. 맨날 한 개, 두 개만 갖고다가 많이 안 가져왔어요. 그리고 농장 갈 때마다 한두 개씩 갖다 또 모아놨더니 많더라고요. 근데 그걸 다 팔고 요걸 또 제가 지금 가져왔어요. 반데리데티에 여름 내내 꽃이 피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사이즈는 한 22cm 정도 되고요. 또 요런 수형의 아이도 있어요. 다 수형이 예뻐요. 수형이 예쁜 것만 가져와 가지고 일단은 중요한 건 수형이 예뻐야 되니까 요런 아이들 가격은 많이 내렸어요. 제가 마진을 적게 하고 마진 많이 내렸습니다. 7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원래 가격은 10만원인데 제가 또 요새 많이 경제적으로 힘들잖아요. 가지고 싶으면 근데 비싸서 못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가격을 내려서 제가 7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핑크 샴페인인데요. 이 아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이쁘죠? 아니 이게 물을 안 줬더니 말캉말캉인가 아니고 쫀득쫀득해요. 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6cm 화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지금 흙이 마사가 좀 섞인 흙이에요. 묵직하거든요. 물은 안 줬는데 약간 묵직해요. 들었을 때. 그런 아이들이 건강하게 분갈이해도 잘 사는 거 아시죠? 요런 아이 가격 6,000원입니다.
이 아이 별의 눈물인데요. 이게 꽃씨가 맺히는 건지 꽃은 계속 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춰보면 이 안에 목대가 생겼어요. 목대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생겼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이렇게 보면 목대가 이렇게 하나 다 생겼어요. 요거 아이는 백화예요. 백화고요. 이렇게 목대가 다 생긴 요 아이 보이시죠? 요런 아이 가격 4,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모둠 심기 하셔도 돼요. 모둠 심어가지고 아주 수북하게 모둠 심어 놓은 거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요거 이렇게 보면 목대가 다 있어요. 보이죠? 요런 아이들 가격 4,000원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우리 화이트 그리니들, 화이트 그리니 요새 제가 영상을 안 찍었죠? 이거 보시면 이제 이 그 잎장이 막 붙어 있었던 애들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게 여기 굶겨놓은 지 이제 좀 오래됐더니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보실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얼굴 많고 이쁜 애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20,000원이고요. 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이게 목대가 요 안에 있는데 보이시나요? 목대? 목대가 너무 좋고 요 아이 20,000원이고요. 요쪽에도 보시면 이렇게나 얼굴이 이렇게 예뻐요. 이런 애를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이렇게 제가 키운 아이들이라 아주 건강하고 튼실하고 제가 이게 분갈이를 다 해서 이렇게 키워놓은 거예요. 요런 아이들 가격 20,000원이고요. 분갈이는 가을에 찬바람 살살 날 때 하세요. 이게 목대가 아주 예쁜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이제 제가 포장하는데 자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르지 않을까요? 받아보면 100% 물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더우니까 혹시 박스 안에서 물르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걱정 전혀 할 거 없어요. 제가 이게 포장할 때 위에 이 솜으로 살짝 올리고요. 이거 망가지지 말라고, 얼굴 망가지지 말라고. 그리고 그 휴지로 여러 번 감아요. 그런 다음에 또 신문으로 싸거든요. 그러면은 보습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아이가 살짝 마르긴 말라도 무르진 않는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물을 안 줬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싶은데 받아보면 혹시 물러서 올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그런 거는 아주 철저히 한답니다. 아, 저번에 어떤 분이 그 멀로 철화를 제가 두 개를 보냈어요. 그 방송한 거 아시죠? 근데 그게 금요일날 보냈는데 월요일날 도착한 거예요. 그분이 굉장히 막 걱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주 무사히 잘 받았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럴 때 굉장히 뿌듯해요. 제가 보냈는데 멀쩡하게 잘 갔을 때 요런 아이로 보내드릴 거예요. 20,000원인데 사이즈는 14cm 화분에 있고요. 요렇게 이제 자기 얼굴을 하나씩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때는 이게 얼굴이 커가지고 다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간이 생겼네요. 예, 좀 굶겼더니 그래요. 요런 아이들 가격은 2만원이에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이 아이 보세요. 목대가 아주 장난 아니에요. 자연군생이에요. 제가 자연군생 아닌 애들을 다 뜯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래 키웠죠. 한 2년 키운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2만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아모르 파티예요. 제가 영상을 안 찍고 지나가려는데 자꾸 이뻐서 발걸음을 잡네요. 이 아이 목대가, 한번 목대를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정말 좋아요. 여기 입장 정리하면 목대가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띄고, 아, 그래도 안 보이네. 저기 안에 목대 보이시죠? 보이네요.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묵은둥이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나오려면은 일단 목대가 있고 묵은둥이가 돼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목대 보이시나요? 이런 목대가 있는 아이예요. 묵은둥이고요. 요런 아이는 10,000원이에요. 너무 예뻐서 안 찍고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쁜 아이가 있으니까 여기 목대 보이시나요? 이렇게 목대가 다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 10,000원이에요. 야, 노을이 며칠 전만 해도 파랗더니 이렇게 빨개졌어요. 원래 노을은 빨간 애거든요. 근데 여름이라 파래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말랑말랑해요. 물을 안 줘서 뭐 두 달을 굶겨도 아이들은 괜찮아요. 지금 거의 한 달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13cm 이렇게 나와요. 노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 20,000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돌기 마디바예요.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밖에 못 가져왔어요. 근데 돌기가 엄청 예쁘네요. 요런 아이들 20,000원이고요. 습지아도 주문을 해놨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오늘 하나만 있네요. 가격은 70,000원이에요. 아주 눈사람처럼 너무 예쁘죠. 가격을 80,000원인데 제가 10,000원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조금 저렴하게 사시라고 70,000원 해드렸습니다. 아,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은파파 금이에요. 제가 영상 찍을 때 가끔, 이게 3년차 지금 제가 열심히 이거 보여주고 있어요. 분갈이는 제가 올해 봄에 했고요. 2년차 있을 때 분갈이 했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망가지고 있는데 꽃은 이뻐요. 일단은 꽃만 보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금도, 은파파 금도 나름 예쁘긴 한데 목대도 예쁘고, 그래서 제가 애장하는 애입니다. 오늘은 어땠나요? 또 예쁜 아이들 열심히 많이 찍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농장이 넓다 보니까 또 안 찍는 아이들도 많고 또 놀러도 오셔. 요새도 더워도 놀러들 오셔요. 그러면 제가 위에 커튼을 닫아드리면 밖에보다 더 시원해지겠죠? <laughs> 다들 여기 와서 쇼핑도 즐기시고요. 더워도 더울 때는 더운 대로 이렇게 더위 이기며 살면 돼요. 저 이렇게 농장에 하우스 안에 더운 데 들어와 있어요. <laughs> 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자 자신을 그러면 또 즐겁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이렇게 저 자신한테 칭찬해요. 아이고 잘하고 있어 이러면서, 더운데 이러고 잘하고 있어 그러면서 <laughs> 그냥 실없는 소리 좀 했어요. <laughs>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요. 항상 해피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